네, 클로즈 유어 아이즈 분들께서 오늘 올블랙 착장으로 다들 멋진 모습으로 입장을 해주시면서 손인사를 건네면서 계속해서 레드카펫을 걷고 계십니다. 네, 이제 공식 포토월로 입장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무대 중앙으로 한번 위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중앙 쪽으로 조금 더 같이 함께 밀착해서 함께 붙어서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클로즈 유어 아이즈 분들께서 입장을 마치셨는데요. 먼저 중앙 쪽을 바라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중앙 쪽을 바라보시면서 자유로운 포즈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네, 인사를 건네주셔도 좋고요. 네, 미소를 보여주셔도 좋고요. 자유롭게 한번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또 매력을 뽐낼 수 있는 다양한 포즈와 표정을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미소 띤 모습으로 계속해서 또 인사를 건네주고 계신데요. 네, 이렇게 또 다음 포즈가 나왔네요. 네, 다음 포즈로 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클로즈 유어 아이즈 분들께서도 우리 팀원분들끼리 단합된 모습으로 같은 포즈로 또 멋진 퍼포먼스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네요. 네, 이번에 한번 왼편을 바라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왼편에 계신 많은 팬분들께도 또 인사를 건네주시죠. 네, 인사도 건네주시고요. 네, 우리 팬분들을 향한 마음을 하트로도 한번 보내주셔도 좋고요. 네, 미소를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왼편에 계신 분들께 또 팬 서비스를 보여주고 계신데요. 이번엔 한번 오른편도 바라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오른편에 팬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네요. 우리 오른편 충분히 바라봐주시면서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요. 네, 우리 많은 팬 여러분들과 기자분들이 이 소중한 순간을 계속해서 담기 위해서 셔터를 계속해서 눌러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중앙 쪽을 바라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앙 쪽 바라보시면서 한번 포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팬 여러분들을 향한 또 마음을 하트로 한번 표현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틱톡 어워즈 코리아 2025에서 오늘 또 멋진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클로즈 유어 아이즈 분들께서 퇴장하시면서 계속해서 또 우리 많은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분 한 분 바라보시면서 또 눈인사와 손인사를 건네주고 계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클로즈